진짜?
어이구.
어 뭐야 브이로그.
타자가 궁 쓰고서 첫, 첫 번째 그림은 궁
열, 이거 뭐지?
전
쓰고 나오는 이펙트.
안 되면 호구 시위합니다.
야, 씨.
다행히도 하고.
이거는
솜브라하지 마세요.
뭐야, 비, 야, 비글리 뭐냐?
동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글리 존나 오랜만. 이 새끼.
그 우리 팀 탱커, 아 우리 팀 탱커래.
반갑습니다.
그 나 이거 탱커 이거 다이아 마스터 왔다 갔다 탱커 잡힐 때마다 없다가 죽겠어. 어제 부산도 그렇고.
퀸 해보실?
어?
퀸러쉬.
우리 조합 보고.
퀸.
와, 뭐,
음.
퀸, 퀸러쉬 해보자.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나도 뒷가라는 거 아닐까 이거?
맞나 이거 근데 여기서?
이 맵에서?
우선 해볼게요.
어.
몰라.
그러니까 무언의 시위가 아닐까 그냥.
<laughs> 우선 해보지 뭐.
아, 일 거점은 할만해, 일 거점은.
안 돼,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이거 맞아요?
어, 일 거점은 할만해.
아, 내가 해보니까 한조 하는데 퀸이 오니까 진짜 씨발 할 수가 없더라.
우선 해볼게요.
약하겠습니다. 가보자. 우리 또 하던 대로 하자 그냥.
연사님 목소리가 앱?
아, 근데 우리 팀에 버러지
네, 연사님 목소리가 너무 작아.
오케이.
인플레이션 구마랑 오버워치 원 다이아 겐지 원챔이랑 누군지도 모르겠는 버러지 새끼밖에 없네.
일단 나는 바티스로 갑니다.
그냥 키우고
여러분.
어,
잘 부탁한다.
윤재님 딜러 뭐 하셨습니까?
겐지 원팀 새끼잖아.
윤재님 겐지 하셨습니까?
깨비요.
아니, 아니에요?
해도 새끼.
오케이, 알겠습니다.
두메코.
에코 하셨습니까?
나 발전했다 그래도 그 정도로 틀딱은 아니긴 해.
헐.
겐지 할 정도로.
아, 겐지.
가실 가실 가실?
어, 준비됐어.
가실?
어,
가자 가자 가자. 둠둠둠둠둠둠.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좀?
안 되잖아.
살렸습니다.
에코 짤 에코 짤.
나이스.
더 돌아.
살렸습니다, 지호님.
아 이거 더
들어가자 그냥.
어떻습니까, 케어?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씨. 괜찮아.
어, 지호님, 그건 못 살렸습니다.
야,
죄송합니다.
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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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게 이게 맞.
괜찮아 괜찮아. 도망가면 돼 그냥.
겐지 원.
템포 잡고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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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오버워치 사에서 유행할 것 같은데.
아, 겐지 개핀데, 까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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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필요 없어.
이, 이 주장인 게 장인 게
이제 쓰리가 나왔으니까 뭐가 나오려면 또 일 년 걸리겠다.
나 준비됐어?
지들도 피 관리가 안 돼서 풀피
으흠.
예.
차는데 삼만 년 걸려.
확인했습니다.
갈 거면 가도 돼.
야, 나 피 안 찬다, 씨발, 이거.
왼쪽에 둔피 사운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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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왼쪽 가실 왼쪽?
겐지 들어왔다.
야, 겐지 겐지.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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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
아니야 둔피 와도 돼 둔피 와도 돼.
나이스 진호야. 야, 이거 죽여 이겨.
아, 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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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살려드리겠습니다, 윤재님.
젠 젠 젠 젠.
윤재님.
야타, 야타, 야타.
지호님.
어, 알아 알아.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딱, 재현이라면 헬로님을 노릴 것 같았습니다. <laughs>
고마워.
잡는 거였어, 저거.
야, 세이브 좋았다.
원샷 조심.
우리 힐 밴이나 뭐 아무것도 없자 없이.
근데 원샷도 아니라, 씨발, 근데. 원샷이 나야, 원샷이고.
어이구야.
야, 가자 들어가자. 하나 따갔으면 들어가지 바로.
어,
눈 봐도 돼 눈 봐도 돼 눈 봐도 돼.
저 새끼 여기 있는데, 근데?
야, 아나 개피 아나 개피야.
젠 볼래요 젠 볼래요? 왼쪽 젠.
겐지는 우리 팀 저 맨 뒤에 있네.
젠, 봤습니다.
게임에 참여를 안 하는데? 야, 씨발, 참여라도 해야, 씨발, 수행평가 그래도 F는 안 받지.
어디 어디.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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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근데 충격 충격적인 게 삼 인큐다.
<laughs> 생명가 F.
<laughs> 수행평가 에프피.
할 수 있는 게 없어.
야 이거 그냥 준비됐어 나 또 우리 다.
음흠.
예.
슬라이딩 뺐다.
나 죽었다.
저 부산치 없습니다, 헬로님.
뒷라인 지금 어떻게 어떻게 해보는 중. 수면도
오, 쉣.
일단
뺨. 어우, 야, 씨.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정면 나야?
예.
씨발.
어이구야.
준우야, 뺄 수 있냐?
저요? 빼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농성이라도 해.
야 이거 하면 존나 셀 것 같은데?
아나 컷?
나이스.
진짜 모르겠어. 안 돼,
야, 씨발, 힐이 아예 안 들어와서, 야, 근데 겐지가 레전드인데?
야 나 일 인궁 박혔어.
겐지가 게임에 참여 안 한다니까, 진짜? 겐지가 참여를 안 해, 게임에, 씨발.
괜찮습니다.
용검 없어 쟤네.
음흠.
야, 우리 팀 나노도 안 쓰고, 씨발, 얘는 씨발, 레전드다. 동, 동충이야, 장난 아닌데, 이거?
와, 근데 이게.
뭐, 가자, 가자. 아,
어이구야.
어이구.
나 갈 수 있냐, 이거?
소전이 가버렸습니다. 야타 땄습니다. <laughs> 어, 안 돼.
밟았네.
비비면 돼.
밀리겠다. 젠장.
와, 까비.
어? 아이고.
어, 까비.
볼륨,
밀려났다.
근데 나 어깨 존나 당하고 있어.
볼륨 재밌겠다.
다음.
아.
영 점 오 둘?
밀려나버렸어. 까비. 젠장 괜찮아.
우리 형님도 내가 포기했어.
나 둠피스트만 하더라.
잠시만. 헤드셋 배터리 충전 중.
레이판 이십오.
아 미친놈인가 봐. 존나 물어.
아유. 쏘리. 늦었다. 부사가.
사람 잡고 있어.
어휴, 너네 안 보이는데.
아, 이거 안 죽어요?
당연하지. 씨발, 그게 죽어?
딱 피해된대. 한, 한 대만 때렸으면 좋아. 이렇게 트레이서였다고.
야, 잠깐만, 저거 뭐야.
아이, 재현이 그만 좀 오십시오, 저한테.
조용히 주죠.
도망가면 아니에요. 아니, 엄마 힐 좀 줘, 씨발.
하나만.
피도 안 차.
어, 어휴.
응, 씨발. 피 존나 세네.
그니까. 오, 도토마데다.
가야겠다.
왼쪽 소전? 트레이닝 뺐다. 소전은? 혼자?
아, 까비 나 못 잡았다.
사이코 비트.
아, 씨발, 초월공 터지지, 근데. 와, 니 겐지가 진짜 레전드다, 씨발.
에헤이, 같은 인, 같은 인권 운동가끼리.
능지 첫삼이네, 얘는.
아니, 페고 새끼 이거 존나 못한다니까.
어, 야, 잠만.
얘 좀 겐, 얘 좀 겐지가 좀 아니긴 하네, 좀. 진짜 완전 무책임한 그거야.
조율이 안 돼. 아, 할 거면 다 썰어야 돼.
책임 없는 쾌락.
나무를 나한테 줄까?
아나 원?
아나원? 아나원?
초월 빠졌다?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오, 둠피 오지 마세요.
아이고, 씨발.
까비.
야, 소전 너무, 너무 혼자 노는데? 나이스.
야, 또 죽었네, 힐러가.
어이구야.
야타, 야타. 나이스.
아들이
와, 야, 겐지가. 와, 겐지가 진짜 지리긴 하네, 야, 씨발.
오케이.
야, 겐지야.
야, 씨. 쟤 뭐냐?
그러게.
너 부검.
뭐야?
오버워치 다이아몬드.
오톱시.
세비어 형님 팀맨 해야겠다. <laughs>
어.
근데 팀배 어차피 해도, 팀배 안 해도 어차피 안 올걸?
근데, 그니까, 안 만날 것 같긴 해서.
그런가?
삼 인큐야, 삼 인큐.
응.
삼 인큐야.
아, 삼 인큐야 쟨.
와, 근데,
야, 야 근데 둠피가 왜 원챔 지금 원챔 하는 애들이 많은지 알겠다.
<laughs> 그, 그거는 좀 웃긴데?
할 수 있는 게 저거밖에 없다.
그냥 한숨 이럴 거였어. 호그를 못해, 호그를.
음, 호흡할 수 없다.
이렇게 해볼까? 가볼까 일로? 루젠으로?
더러운 새끼.
아니. 나 메르시 할 거야, 그럼.
아니에요.
오, 어, 파업, 파업, 탱커 파업.
와, 겐지 안 빼네, 씨발, 끝까지. 와, 씨발.
파업, 파업,
용검을 얼마 만에 안 보셨지?
탱커 파업.
미안해,
칠 분
한 번도
미안해,
하면
한 번.
미안해.
칠 분 하면
미안해.
네.
한 번도 뻘검이었잖아. 꿀 때린 거 같아.
야, 근데 나 이거 메르시 못, 못, 못한다, 못한다.
이거 힐, 힐조합 어떻습니까, 여러분?
나 메르시 못한다, 이거.
아, 근데 이거 진짜 잘 좋은 것 같거든, 지금?
나 맞어, 근데.
근데 너가 진짜 졸라
킬 세팅 안 돼 있어갖고.
힐조합?
잘해야 돼.
어.
일 이공은 잡기 좋더라.
전 졸라 잘합니다. 잘 보십시오.
좀 나가.
<laughs>
근데 내가 볼 땐 약간 너가 서윤지 진짜 발길, 발길 만큼 잘해야 돼.
아닌 거 싶으면, 어, 예, 아니다 싶으면 바로 빼겠습니다.
진짜.
저의 구들.
근데 확실히 야, 야 다인큐 해야 되네. 점수를 올릴 생각이.
아, 그 우리 다이트는 뭐죠? 이렇게 하는
아이고야.
그런 다인큐 썰고 들어가는 거지. 일 등 하나 보내겠, 보낼 수 있겠는데?
다이트는 한번
지금은? 다인큐 하나로? 일 등 세 명도 보낼 수 있겠다.
그냥 재미없어. 거의 생매치인데.
가실래요? 준비돼?
응, 가돼, 가돼.
오케이, 갈게. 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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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기.
야, 반대쪽에 다 왔는데?
이 층에 한조 있습니다, 여러분. 왼쪽에 한조.
뒤에 겐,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야, 한조 보자.
뒤에, 뒤에 둔피.
한조, 한조 위에.
아, 씨발.
누구야?
한조한테 다 털렸는데, 이거?
한 칸만 더. 나이스.
아, 죽어, 윤재야. 필요 없다.
됐다, 이거.
오, 나이스.
와, 씨발, 야, 말이 안 돼.
뭐야.
또 죽었어, 루시오?
씨발.
응.
윤재 한조 미쳤는데, 이 새끼 이거?
또 계속 죽네?
잘하긴 하네요.
에이, 계속 뒤지네, 그냥, 씨발. 계속 뒤지네, 씨발.
아니, 씨발.
통나무에 두들겨 맞은 거.
업으로 삼아라. 야, 업으로 삼으면은, 씨발.
허, 야, 얘.
죽었다.
어, 또 죽었습니다, 루시우.
즐거운 인생을
아, 바로 살았냐?
야, 화물 내가 밀게. 야, 가.
얍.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
야, 아나 바로 옆에 있는데 못 봐.
겐지, 겐지 개피.
오십이 살인가 봐.
겐지 개피.
어, 씨발.
나이스.
짤짤짤짤짤.
둠피스 왜 이리 아파, 씨. <laughs> 둠피스 무슨, 피가, 둠피스 뭐 이리 세졌음?
누나 돌잖아.
그, 그니까, 어, 아니, 세졌어.
원래 이랬나?
둔피 우클릭 겁나 세.
어, 씨, 존나 아픈데?
그냥 잘하는 거야.
철권포가?
이런, 이런 장애인 같은 팀원을 데리고 키를 따잖아.
그거 맞지?
이게 또 이거 나나겐지 가면 진짜, 이거는 얘는 사인 진짜 법적으로 금지시켜야 돼, 씨발.
우리 소전, 소전 형님.
아니, 장애인들이 느려서 왔어. 그, 주는 데가.
뭐냐, 방금 루시오?
아, 까비. 진짜 필인데?
일부러 빼고 봤어. 얼로 갈까?
딱 필.
아나 저기.
아, 가기, 갈 수 있긴 한데. 이상하게 치는 것 같아.
힐 밴이야, 너?
둠피스 개피입니다, 여러분.
진이 가서
내가 가라.
왜 근데 여기서 뭐하냐?
자, 해결해보자고.
겐지 개피?
야, 겐지 개피야.
거우적, 거우적?
나이스.
거우적, 거우적?
땄습니다.
와, 야, 지린다잉.
오케이.
와, 얘네 패작, 패작 삼 인큐 아니냐, 이거 근데?
그니까.
<laughs> 대작 삼 이큐.
좀 지리긴 하네.
뭐야, 왜 얘야.
나 나쁘는데.
아, 반프.
아,
패작 삼 인큐 느낌이 나네.
아, 일로 하지. 졌어.
반프.
어, 잘했네.
이거는,
야,
잘했는데, 이거.
힘배는 다, 힘배는 안 먹을 수.
씨, 다 잡았네.